자, 배우들도 같이 하고 나도 하고 그래서 프로만 살면 되는 거 아닙니까?
아, 예, 그럼요.
아, 그럼요.
재밌으면 되죠, 뭐 저희들이야.
그래서 제가 배우 함께 하신 배우 두 분을 제가 모시고 나왔습니다.
누굽니까? 네.
아, 저 유영경 씨하고요. <laughs> 그리고 저 김인권 씨.
예. 유영경, 김인권 씨! 야. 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. 야, 임건 씨 정말. 예. 아, 형경 씨다. 아, 진짜 오랜만이야. 전국 노래자랑 그, 예, 두 분. 예, 우리 유영경 씨하고 김인권 씨가 이렇게 또 런닝맨에 함께 해주셨네요.
아! 그럼 내가 다들 다 안 해, 서로.
아, 알죠.
그러니까 나오길 잘했구나.
정말 인권.
나 다들 잘 모를까봐.
다 알아요, 형경 씨도 알고. 이게 사실 저 복면달호 이후에 이게 몇 년 만입니까, 진짜?
한 5, 6년 만에.
아, 예, 참.
사실 뭐 이렇게, 네.
대단했었죠.
그 영화 얘기하니까 좀 쑥스러우니까, 영화 얘기하지 않고.
네.
아니 뭐 영화 홍보하러 나온 건데 쭉쭉 해야죠, 쭉쭉.
아니. 아니, 이게 해코지 하는 걸 많이 봤고. 나 혼자 있을 때는 좀 안 쑥스러웠는데, 같이 얘기하고 그러니까 마치 홍보하러 나온 것 같아가지고.
네. 예.
마취요? 마취 홍보.
죄송합니다.
자, 오늘의 먼저 팀을 발표를 해드리겠습니다.
네. 아, 팀, 예, 예.
예. 오늘 두 팀으로 나눠서 할 거고요.
영화 얘기 이걸로 끝이에요?
아니, 뭐, 되세요.
시간이 많으니까.
형님 수줍은 연기하신 거예요, 형님.
아니, 우리.
예.
시간이 많아서.
팀을 두 팀으로 어떻게.
네, 팀을 이경규 씨, 유재석 씨, 지석진 씨, 송지효 씨, 이광수 씨가 한 팀이고요.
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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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요렇게.
아, 저렇게?
아니 완전 젊은 피인데?
장난 아니야.
아, 젊은데요.
아니 젊은 피야. 어?
아니, 무슨 여기는 무슨, 뭐, 여기는 뭐 젊은 피 아니에요? 아, 여기 젊은 피예요.
내가 막내야 막내.
아, 이거 지금.
오늘은 우연치 않게 런닝맨 노래자랑 레이스입니다.
우연치 않게. 우연치 않게요?
곳곳에서 펼쳐지는 각 미션을 통과할 때마다 노래방 코인을 획득하시게 됩니다. 그 코인으로 마지막에 최종 노래자랑 대결에서 점수가 더 높은 팀이 최종 우승하시게 되는 아주 간단한 룰입니다.
경규 형 좋아하신다. 경규 형.
노골적인 거 되게 좋아하시는구나.
예, 그런 거 되게 좋아하시거든요. 노래자랑이란 얘기만 나오면 좋아하시고.
지금 우리 어디로 가는 거지?
저희가 이제 그 찜질방이에요, 형님.
찜질방.
네.
네.
뭐 하려 그러지, 거기서? 사시죠? 예, 예.
종국 형님이 참 자상하셨어요, 그때도.
어?
뭐 이렇게 카메라 밖에서 엄청 챙겨줘.
아, 근데 문 밖에 나가면 끝나는 거예요.
<laughs>
그냥 가수 하려면은 종국이랑 좀 친해야 돼.
예. 아, 지호도 뭐 지금 드라마 하느라고 밤새고 와가지고, 아유. 애가 그냥 볼살이 그냥, 어?
생기가 없어요.
생기가 없어졌어.
신여시대.
아, 이거 좀.
나이가 들었나 봐요.
왜?
다크서클이 이제 점점 내려.
에이, 아니요.
나이는 못 속이지.
야, 아, 이거 진짜 무슨 소리야.
광수야.
예.
내일 모레 환갑이야.
<laughs> 야, 그리고 광수 네 이름을 기억하고 너 진짜.
아, 그럼. 광수가 이 영화에도 나오고 태국이나 저 베트남 이런 데 가면은 광수 인기가 대단해.
다 보셨나 보다.
예, 형 어떻게 알고 계세요?
응?
형 어떻게 다 알고 계시네요.
기본적인 거 몇 개는 외워가지고.
<laughs>
예전에 이경규 선배님은 어떠셨어요?
나 아예 무서운 게 아니고
무서우셨어요?
저 소문 많이 들었는데.
소문이 잘못 나 있었지.
그런 거죠, 형. 예.
소문이 와전 돼가지고
소문은 진짜 장난 아닌 거 아시죠?
<laughs>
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안 되지.
형님이 아시는 형님에 대한 오해, 형님이 혹시 좀 얘기하시고 싶은 거 뭐 있어요?
아, 그런 거지. 이제 그 작가들이 울었다, 나 때문에.
예, 예. 울었다.
네.
근데 지금 요즘 작가들은 나랑 헤어질 때 울어.
예.
너무 그러니까 남경 작가 여자들도 펑펑 울었어.
아.
이번에. 너무 아쉽다. 뭐 그런 식으로 많이 바뀌었지.
아. 그렇죠, 그렇죠.
옛날에는 그렇게 복도에 이렇게 내가 쑥 지나가면 여자 작가들이 홍해 바다가 쭉 갈리지듯이 벽으로 붙었어요.
예. <laughs>
어머 어머 지나간다 지나간다.
막 소금 뿌리고 그랬다면서요.
아, 이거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.
광수야,
예.
소금은 아니다.
죄송합니다.
뭐 방송국에서 출연자가 작가한테 소금 맞았다는 얘기 들어본 적 있어?
경규 형 언제나 나한텐 잘해주셨네, 경규 형. 저한텐 좀 잘해주신 것 같다고요.
아, 그렇지. 너한테 뭐 내가 후배들한테 뭐 해코지하는 후배가 아무도 없어.
예. 아, 형은 진짜 저한테 잘해주셨어요.
나 싫어하는 몇 명 있어.
<laughs>